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가 줄어드는 것은 이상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게 자연스럽고 건강한 변화입니다. 오늘은 왜 그런지, 그리고 어떻게 인간관계를 정리하면 좋은지 조금 현실적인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어릴 때는 인간관계의 양이 중요했습니다. 학교, 직장, 사회활동을 통해 수십 명과 관계를 맺어야 했고, 사람이 많아야 기회가 생기고 인정받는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나이를 먹고 삶의 우선순위가 명확해지면서 관계의 수보다는 질이 훨씬 중요해졌습니다. 모든 사람과 친하게 지내야 할 필요도 없고 억지로 이어가는 관계는 오히려 스트레스만 남깁니다. 그래서 관계가 줄어드는 건 실패가 아니라 성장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예전만큼 연락이 없네라며 서운해합니다. 하지만 사실 연락이 뜸해진다는 건 서로의 삶이 바뀌었다는 의미일 뿐, 누가 나빠서 누가 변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억지로 안부를 묻고 억지로 대화를 이어가는 관계는 결국 피로감만 쌓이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거리가 생겼다면 그걸 억지로 붙잡지 말고 그저 그럴 수 있지 하고 흘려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관계는 노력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 힘들 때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따로 남습니다. 좋은 인연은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반대로 만남이 항상 피곤하거나 부담스러운 사람은 아무리 오래 알아도 좋은 인연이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좋은 사람은 나를 성장하게 만들고 나쁜 사람은 나를 소모하게 만듭니다. 당신이 스스로 편하다고 느끼는 관계만 남겨도 충분합니다. 관계를 줄이는 건 배신이 아닙니다. 나를 지키기 위한 건강한 선택입니다. 내가 소중히 여기는 사람에게는 에너지를 더 많이 쏟고 불필요한 인연에는 미련을 두지 않는 것. 그게 성숙한 인간관계입니다. 또 인간관계는 관리하는 게 아니라 유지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관계만 남아도 인생은 충분히 풍요롭습니다. 나이 들수록 인간관계는 줄어드는 게 정상입니다. 좋은 인연은 남고 나쁜 인연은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억지로 모든 사람을 잡으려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삶에는 진심으로 당신을 아끼는 몇 사람만 있으면 충분합니다.